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압구정동에 위치한 이천십팔 년 오월이라는 곳인데요. 어, 여기가 한식 주점 뭐 이런 곳인데, 여기가 파스타 맛집으로 유명한 그 쿠촐로의 그 김지훈 셰프가 하는 곳이에요. 뭐 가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아마 이천십팔 년 오월에 오픈한 곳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얘기는 들었는데, 어, 최근에서야 가봤어요. 그래서 최근에 두 번이나 가봐서 그거 두 개 영상을 좀 짜집기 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분위기는 보시다시피 되게 깔끔해요. 왜 한식 주점이라고 하면 그냥 약간 포장마차 비슷한 곳에 되게 캐주얼하게 소주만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는 그런 좀 고정관념을 깨주는 곳이라서 와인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솔직히 굉장히 반가운 곳이에요. 메뉴판에서 보시면 대부분 한식 메뉴들이에요. 한식 메뉴들이거나 아니면 한식을 좀 결합한 그런 메뉴들인데, 메뉴들은 그렇게 뭐 종류가 많지 않아서 오히려 좀 고를 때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모던한 한식 주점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와인 리스트도 꽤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와인 반입도 가능하고 콜키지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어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리고 일요일에는 또 와인 반입이 콜키지 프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뭐 한식가 즐기고 싶을 때 여기 찾으면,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와인 외에 뭐 막걸리나 소주, 뭐 청주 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꼭 와인 아니더라도 좀 한잔하면서 한식 즐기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랜만에 뭐 화장실 컷을 담았는데 뭐 보시다시피 뭐 화장실 깨끗하고 그리고 안에 있어서 되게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음식 설명을 갈게요. 이거 첫째 날 먹었던 육전인데요. 육전 괜찮기는 한데 오히려 고기를 너무 저기 좋은 거를 쓰니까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약간은 살짝 느끼할 수도 있다는 점. 음, 오히려 육전은 그냥 홍두깨살이나 뭐 기름 없는 걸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전 자체가 좀 기름기 많이 먹은 음식이라. 그리고 고추튀김을 시켰는데 고추튀김 어우 되게 크더라고요. 예, 안에 뭐 새우 다진 거랑 뭐 이런 거 들어간 건데 고추튀김 고추가 되게 크더라고요. 음, 네, 커요. 음. 네, 이거는 보쌈이랑 무말랭이 김치인데요. 어, 이것도 맛있었어요. 어, 뭐 보쌈도 맛있기는 한데 여기 반찬들이 전반적으로 맛있더라고요. 뭐 김치 종류나 이런 것들이 맛있어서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안주거리도 하기도 괜찮고.
네, 이거 추천드려요. 네, 맛있었어요. 다음 메뉴는 양념게장이랑 우니 같이 나오는 건데요. 이것도 맛있었어요. 이거 밥이랑 같이 나오는데 어, 우니 양도 많이 주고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양념게장 좀 짭짤하긴 한데 그래도 김이랑 밥이랑 싸서 같이 싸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인스타 비주얼을 위해서는 하나하나씩 올려 먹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귀찮으신 분들은 아니면 밥을 좀 거의 다 먹을, 먹어갈 때쯤에 우니 남은 거랑 게장 남은 거 털어가지고 저걸 이렇게 막 섞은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올려 먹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배추전이에요. 배추전. 어, 뭐 안주거리로 시작하기에 괜찮죠. 약간 기름지고 해서 샴페인이랑 먹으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철이죠. 겨울 때가 제철인 방어회. 방어회 시켰는데 이거 아까 전에 저거 보쌈처럼 이것도 옆에 곁들여 먹는 그 김치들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뭐 김에 싸서 먹으면 되게 맛있고, 음, 뭐 방어회야 뭐 다른 곳들도 잘하는 거 많은데 여기는 반찬이 맛있어서 어, 저 만족, 만족하면서 먹었어요. 이것도 안주거리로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저런 김치 올려서 김 싸 먹으니까 되게 괜찮았어요. 추천드려요. 이거는 굴수제비인데 어, 굴 되게 많이 들어가서 국물 시원하더라고요. 어, 여기에 고추도 같이 주는데 청양고추 다진 거 같이 주는데 그거 넣어서 먹으니까 국물 약간 칼칼하고 약간 막판에 어, 해장, 해장까지는 아니어도 국물 좀 땡길 때 먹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제, 제가 첫날 가서 마신 샴페인인데요. 이거 뭐 앙드레 끌로에라고 해서 이마트나 뭐 와인앤모어 이런 데서 많이 파는 건데요. 이 앙드레 끌로에 중에 제일 위에 거예요. 피노누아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고, 앙드레 끌로에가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가격이 되게 좋아서 어떤 색깔이든지 사사, 사다 드셔도 가격 대비 되게 만족하실 거예요. 이거 제일 위에 건데도 어, 어, 십만 원 미만에 샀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십만 원 미만 샴페인 치고는 되게 좋아서 이거 만족스러웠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이에요. 가성비로 언제나 실패 없는. 그리고 요게 그 다른 날 가서 먹었던 샴페인인데요. 요거는 세드릭 부샤드라고 해서 좀 외국에서 핫한 생산자인데 어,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어, 유명하진 않더라고요. 이게 보시다시피 레이블이 시커매서 인스타에 잘 안 나오거든요. 아마 그래서 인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이에요.
그리고 남은 음식들 이렇게 이쁘게 포장까지 해주더라고요. 뭐 포장해가지고 그냥 냉장고에 넣고 까먹어서 안 먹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주고 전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뭐 음식도 그렇고 어 뭐 분위기도 좋고 와인 반입 정책도 괜찮고 뭐 저렇게 포장해주고 센스 있게 해주는 것도 좋고 전 전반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네, 여기까지가 압구정동에 있는 한식주점 이천십팔 년 오월 소개였습니다. 끝.